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요즘처럼 더우면 힘도 떨어지고 지치고 그러죠. 힘이 아예 없을 때도 있고요. 이 보살이 힘이 다 떨어지고, 보살이라고 해서 늘 뭐 힘이 있고 말이 열심히 수행하고 항상 굳건한 그런 힘이 있는 거, 힘이 또 마음이 있는 것이 아닙니다. 힘이 전혀 없을 때도 있고요. <laughs> 지칠 때도 있고. 그러할 때 보살은 어떻게 하냐면 마음을 다시 다잡습니다. 힘이 전혀 없을 때도 다시 마음을 끌어올려요. 마음을 끌어올리는데, 이제 뭐 겉에 마음을 다 썼으면 저 밑에서부터 말이요. 밑에서부터 마음을 끌어 올려가지고서 자신에게 다독이고, 때로는 좋은 말로 다독이기도 하고, 때로는 뭐 채찍질 하면서 말이요. 자신한테 말이요. 욕도 하면서 화를 내면서 자신을 이렇게 끌어올립니다. 뭘 끌어올릴까요? 마음을 끌어올려요. 마음을 끌어올리게 되면 뭐 바로 효과가 날 때도 있지만 며칠이 지나서 또 효과가 날 때도 있는데 그 효과는 확실히 있습니다. 이처럼 힘이 없고 지치고 아플 때는 자신의 마음을 다독이고 좋은 마음을 끌어올리려고 하십시오. 그럼 분명히 이 효과를 봅니다. 이 보살도 발심을 수행할 때 발심을 한 번에 딱 그치는 것이 아니라 자꾸 자꾸 발심을 하면서 자신의 수행을 독려하고 자신을 또 일으켜서 수행하면서 전진해 나가는 거예요. 딱 한 번 해가지고서 되는 게 있겠습니까? 자꾸 자꾸 마음을 일으켜야 됩니다. 힘들 때 수행이 늘 꾸준히 되는 사람이 있겠습니까? 목석이 아닌 이상 말이에요. 그러니까는 힘들고 지칠 때, 뭐 인생도 마찬가지죠. 삶도 마찬가지예요. 힘들고 지칠 때 자신의 마음을 다 끌어올리고 격려도 해주고 또 혼도 내주고 할 때, 이럴 때 바른 길로 갈 수 있는 것입니다.
자, 본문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는 이제 12가지 재난에서 넘어가서 이제 수행, 관음 수행, 관음 신앙과 수행을 더욱 이제 강조하는 것이 이제 나옵니다. 자, 종종제약취, 지옥 기축생, 생로병사고, 이점실 영멸, 갖가지의 모든 악취인 지옥 아귀 축생과 생, 노, 병사의 고통이 점점 모두 사라지네. 이 불법을 부처님이 출가한 이유가 뭐냐면은 이 생로병사의 고통을 해결하기 위해서 출가했거든요. 그래서 수행을 하셔가지고 새벽에 밝은 별을 보고서 깨달음을 얻고 나서 이 생로병사의 고통을 해결했습니다. 그래서 하신 말이 있죠. 참 희한하다. 희한해. 모든 이들에게 나와 같은 그런 불성이 있다 하는 그런 아주 큰 사자후, 큰 말씀, 큰 진리의 말씀을 하셨습니다. 이런 것들이 관세음보살 신앙과 관세음보살 칭명수행을 통해서 생로병사의 고통이 사라진다고 합니다. 이 지옥 아귀 축생은 삼악도라고 그러죠. 세 가지 나쁜 악도 해가지고 이제 삼악도라고 하는데, 지옥, 아귀, 축생. 제가 그 설악산 하남자 오세암이죠. 오세암은 이제 관음도량이죠. 오세동자가 관세음보살 칭명을 통해서 깨달음을 얻은 그런 도량인데요. 그 오세동자의 출현을 한 그 오세암에서 수행을 한 적이 있어요. 그 당시 한 20여 년 넘었죠. 20여 년 넘었는데 그 오세암은 백의 관음, 하얀 옷을 입고 계신 그런 관세음보살님이 계셔요. 거기서 이제 기도할 때 있는데 그 법당 옆에 대중 요사체와 법당 옆에는 이제 계곡이 있는데 계곡을 이렇게 건너가면 다리 이제 외나무 다리죠. 외나무 다리를 건너가면 이제 토굴이 있어요. 그 당시에는 외나무 다리를 건너가서 토굴에서 제가 왔다 갔다 하면서 대웅전을 왔다 갔다 하면서 이제 기도를 했는데요.
그 토굴에서 또 뭐 법당에서도 기도를 하고 뭐 토굴에서도 그때는 열심히 했던 때죠. 뭐 그때는 좀 나이도 어리고 그래서 상당히 좀 외롭던, 혼자 그런 수행을 해왔기 때문에 늘 혼자였거든요. 저는 <laughs> 혼자 수행을 했기 때문에 좀 외롭던, 그리고 외로울 때 그 토굴 옆에 바위가, 작은 바위가 하나 있는데 거기서 살던 그런 요만한 새양쥐하고 친구가 됐던 그런 <clears throat> 시절이 있습니다. 그 토굴에는 나무도 뗐는데요. 나무 떼가지고 이제 살았는데 그 오세암 주지 스님께서 나무 떼는 게 참 좋아서 그 군불 떼면 참 뜨뜻하잖아요. 뜨겁고 거기 와서 쉬었다 갔을 때도 있습니다. 거기서 뭐 기도 시간에는 법당에 들어가서 열심히 관세음보살 불렀고, 관세음보살 기도 끝난 후에는 그 토굴에서 이제 수행을 했는데, 열심히 그때는 뭐 몸과 마음을 방향해서 말이야, 열심히 밀어붙였죠. 때로는 처음에는 이 수행이 안 되니까 화두나 염불이나 뭐 모든 수행이 뭐 처음에는 잘 안 되니까요. 이 몸으로도 밀어붙였어요. 몸으로도. 근데 그 몸으로 수행할 때는 참 조심하셔야 돼요. 왜냐하면 이제 상기라고 하는데 기가 위로 올라가면 참 고통스러운 세월을 보내거든요. 몸과 마음으로 열심히 관세음보살을 정성껏 하나의 그런 연꽃을 만들어 가지고서 쫙 밀고 나갔단 말이에요. 그런데 며칠 후에 그 토굴 밖에 앉아 있는데 그 공간에 허공에 다 이런 글자가 써 있더라고요. 영리사막도. 뭐 물론 천수경에 있는 원화 영리사막도 이런 천수경에 있는 그런 대목이 떠올리는지 몰라도 그런 영리사막도, 사막도가 뭐냐면 지옥악이 축색이잖아요. 그것이 멀리 떠났다 이 말이에요. 관세음보살 칭명을 통해서 사막도는 이제 당신은 말이요 멀리 떠났다 하는 그런 느낌을 받았습니다. 이 관세음보살 칭명을 통해서 생로병사를 이겨내고 말이요 사막도를 멀리 떠난다 참 좋은 것은 많이 들어오고 말이에요. 자신을 고쳐주면서 이 관음신앙, 관음수행은 변화의 수행이에요. 자신 안에 있는 거는 나쁜 것은 버려버리고 좋은 것을 들어오고 또 자신의 안에 있는 거는 좋은 것은 더욱 더욱 늘려주는 그런 수행인 관음수행이거든요. 그러니까 변화의 수행, 변화의 신앙이 관음 수행입니다. 그 변화하는 주체는 누굽니까? 자, 바로 본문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진관, 청정관, 광대지혜관, 비관, 급자관, 상원, 상처망. 진여관과 청정관과 광대한 지혜관 그리고 대비관 및 대자관을 항상 원하고 항상 우러러 볼지어다. 아주 이거 참 좋은 말씀이 나왔네요. 우리가 <clears throat> 불법 수행이라 그러죠. 불법 수행은 뭐 화두도 있고 뭐 위빠사나 염불 뭐 수행 방법은 많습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을 말씀드리자면 뭐예요? 다 이 관을 썼다 이 말이에요. 관화. 화두 수행을 관화선이라 그러지요. 관화선. 관자가 뭐냐면 볼관자예요. 볼관자를 쓴단 말이에요. 관화선. 우리가 관세음보살하죠. 관음보살이라고도 하지만은 관 앞에 제일 관자가 나오잖아요. 관자. 응? 관, 볼관자. 이 본다는 것은 볼견자와 볼관자가 있죠. 볼견자는 눈으로 보는 것이고, 볼관자는 마음으로 보는 것입니다. 그래서 불법 수행의 중요한 요체는 뭐냐? 마음으로 보는 것에 가장 핵심이 있어요. 이거 아주 중요한 거예요. 뭐 방법론적으로 간화선이니 뭐 위빠사나니, 위빠사나도 그렇죠. 위빠사나는 관법 아닙니까? 염불이니 말이에요. 염불도 그냥 입으로만 입으로만 죽거리면 그거는 구불이고 입으로만 하는 것이고, 마음과의 생각으로 떠나올 때 그게 진정한 염불이 되는 거예요. 마음과 생각으로 되는 그런 염불은 뭐냐면 관이 되는 것이거든요. 관. 관음 수행의 첫 번째 뛰어난 것은 뭐냐면 이 관이 된다는 것이죠. 관, 볼관. 마음으로 본다.
어렵게 생각되시죠? 사실 이 눈으로 보는 것도 막 속는데 마음으로 본다는 것이 더통 어렵겠습니까? 마음으로 보는 것은 바로 이 마음의 눈, 제3의 눈이라 그러죠. 제3의 눈, 심안이라고도 그러고, 이 마음의 눈이 열려야지 이 관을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옛날에 누가 관심법을 했다는 둥 말이요. 마음을 관한다는 둥. 그 마음의 눈이 열리면, 마음이라는 것은 <clears throat> 제가 마음을 가지고 있지만 너도 나도 우리도 마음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마음의 눈이 열리면 다 열리는 거예요. 그렇지만 이게 깊이에 따라 어떤 넓이에 따라 뭐 이름이 달라지지만, 여기서는 진여관, 뭐 청정관, 뭐 광대지혜관, 대비관, 대자관, 이거 아주 훌륭한 말씀이에요. 이런 수행을 해야 됩니다. 관세음보살 칭명을 하면 이런 눈이 열려져요. 이건 제가 확신을 가지고 드리는 말씀입니다. 그러면 진여관이 뭐냐? 진여관, 진여. 진여 본체라고 그러죠. 진여 본체. 우주에 항상 있는 그런 진리. 그런 것을 관할 수 있고, 관이라는 것은 또 눈이라 그러잖아요. 눈. 볼 수 있는 그런 마음의 눈이 열리는 것이고, 청정관은 그런 청정한 말이에요. 열심히 수행 정진하면 말이요, 청정해야 되냐. 수행자의 눈은 일반 다른 사람들의 눈하고는 틀려요. 청정해야 되죠. 청정한 눈은 아시잖아요. 이런 흐리멍텅한 눈, 충혈된 눈 말이에요. 뭐 한 가지 말이요. 이제 나쁜 곳에 흐트려서 말이에요. 참 흐리멍텅한 눈이 아니라 그런 청정한 눈, 푸른 그런 청정한 눈에 그런 흑점이 말이요. 검은 눈동자죠. 흑점이 아주 밝고 맑고 빛이 나는 그런 눈이 바로 이 청정관이거든요. 청정의 눈. 그리고 광대관, 지혜관 말이요. 반야의 지혜. 옛날 조사들이 광대한 지혜관을 가지고 있죠. 반야의 견해가 숭한 눈, 지혜가 숭한 그런 눈, 그런 관을 하죠. 눈이 있으면 관을 하는 것이고, 그 다음에 대비는 대자 대비라 그러죠. 관세음보살님을. 대비는 측은히 여기는 그런 마음, 또 대자는 사랑스러운 그런 마음. 이 관세음보살 칭명을 통해서 이런 진여관과 청정관과 광대한 지혜관과 대비관과 대자관을 얻을 수 있어요. 그것을 어떻게 얻었냐면 수행을 통해서 얻지만 항상 우리가 원하고 우러러 볼지기에만 그런 것이 나에게 오는 것이지, 그냥 그렇구나 하고 있으면 뭐 그런 것이 저한테 뭐 오겠습니까? 항상 힘들어도 힘이 빠져 다 나가고 지칠 때도 하기 싫을 때도 자신을 다독거리면서 꾸중을 하고 자신에게 꾸중을 하고 또 독려를 하고 격려를 하고 칭찬을 하면서 말이요. 그렇게 수행을 하면 이런 관세음보살의 마음은 내 것이 된다는 거예요. 그럴 때는 관법, 관심법이라 그러죠. 관법이 이제 되는 거예요. 마음의 눈이 열리는 것입니다. 마음의 눈이 열려봐요. 얼마나 행복하고 평화스럽습니까? 어? 이처럼 좋은 건 없어요. 이처럼 마음이 좋은 건 없다 이 말이요.